무려 1144억 복권에 당첨됐는데 못 받는다고요? 미국 텍사스에서 실제로 벌어진 황당한 사건입니다. 한 여성이 로또를 샀습니다. 잭포켓이라는 복권 대행 서비스를 이용했죠. 당일 밤 그녀는 8,350만 달러, 한화로 약 1144억 원에 당첨됐습니다. 그런데 문제는 그 다음부터였습니다. 당첨된 지 3개월이 지나도록 당첨금을 못 받고 있는데요. 그 이유는 텍사스 복권위원회가 복권 대행 서비스 금지 규정을 새로 발표했기 때문입니다. 놀라운 건 이 규정을 추첨 이후에 적용했다는 점입니다. 여성은 당첨 사실을 위원회에 알렸지만 복권이 무효라는 통보는 없었다고 밝혔습니다. 결국 그녀는 추첨 후에 규칙을 바꾸는 건 말이 안 된다 며 복권위원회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했습니다. 현재 이 사건은 외부 조사 중이며 위원회는 진행 중인 건이라 언급할 수 없다고 밝혔는데요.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1144억을 날리는 건 너무 억울한 일 아닌가요?